볼게. 십오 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래. 그리고 어, 이렇게 뭐 성립하는 조건을 줬죠? 일단은 등비수열이라는 말 주면 당장 바꿔야지. 초항이랑 공비로. 어, 초항이랑 공비로 바꾸면 에이 오는 뭐예요?
A R 사승.
음, A, 어, 아, 초항을 A로 잡았어?
네.
난 에이 원으로 잡을래. 어, 에이 원 R에 사 승 곱하기 에이 육은요?
사. 에이 원 R 오승.
에이 칠은?
에이 원 R 육승.
다른 거 맞았으면 이거 풀었을 것 같은데? 쉬워 보이는데? 아닌가? 에이 사는? 에이 사 맞냐? 어.
네.
에이 원 R에?
삼승.
에이 팔. 에이 원 R에?
칠승.
칠 승. 어, 일단 약분 시킬 수 있는 거 쫙 약분 해볼게요. 에이 원 두 개 까이고. 그 다음 십 승. 어, 뭐야. 에이 원 여기서 하나 남아있어야지. 그럼 얘 뭐야? 에이 원 R의 오 승이 일이네. 다 약분 됐으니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은 에이 원 R에 육 승 플러스 에이 원 R에 칠 승이 육인 건가? 어, 그러면 얘 묶어내자. 얘 묶어내면 에이 원 R에 오 승으로 묶어내볼까? 에이 원 R에 오 승으로 묶어내면 얼마야? R 제곱 플러스 R이 육인가요? 얘가 어차피 일이라며. 그러면 R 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육이 영이네? 느낌 너무 좋잖아. <laughs> 그치? 이, 삼 마이너스는 위에다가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R 값은 당연히 양수밖에 안 되겠죠? R은 이. R이 인 걸 알면 대입해주면 여기까지는 다 했어요? 어, 그럼 뭐가 문제지? 그러면 에이 원은 얼마냐면은 삼십이분의 일이야? 삼십이분의 일? 계산이 들었나? 그럼 에이엔은 뭐예요? 에이엔? 등비수열 에이엔? 에이 원 곱하기 R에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음, 이거 계산까지 해줄까? 이에 엔 마이너스 육 승? 괜찮아? 그럼 지금 이에 엔 마이너스 육 승이 백보다 커야 된다며. 진짜 이거, 이게, 이게 안 됐어, 여기서?
답이 안 나와요.
어, 그래? 백이 이에 육 승이 육십사지?
네.
이에 칠 승은 백이십팔인가?
네.
그러면은 엔 마이너스 육은 일단 육 점 얼마 얼마겠네. 왜?
네. 네. 네.
얘를 내가 지수 이로 바꾸면, 왜냐면 육이랑 칠이 이렇게 되니까 육 점 얼마 얼마일 거 아니야. 칠로 가면은 백이십팔 돼버리니까. 맞아? 그럼 n이 얼마보다 큰 거야? 십이 점 얼마 얼마보다 크겠네. 따라서 n은 십삼 아니야?
아니에요.
어? n 십삼 아니라고?
오, 육, 칠, 팔, 구밖에 없어요. 아, 아니다.
<laughs> 뭐해, 뭐해, 뭐해.
십삼,
n 십삼이겠지? 이거 말고는 어려운 문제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한번 봐봐봐.
십으로밖에 안 나와가지고.
십? 네가 답이? 왜 십으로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한번 봐봐봐, 지연아. 십오 번 답 십삼.
아, 아. 지금 뭐라고요?
응, 지금 봐봐. 그, 아, 이게 여기 뭐 어려운 뭐 아무것도 뭐 섞여 있는 게 없는데, 숨겨져 있는 게 없는데 그냥 이대로 풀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십오 번 십삼?
네.
뭐야. <laughs> 다른 거 어려운 걸 다 맞추고 이런 거 틀렸어? 어디서 계산 실수했나 보다. 그치? 어디서 실수했나 보네. 그 다음에 십칠 번. 첫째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또 등비수열을 했으니까 모든 항을 초항이랑 공비로 바꿀게요. 그러면 에이 투는 에이 원 알, 그죠? 그 다음 에이 사는 에이 원 알 세제곱이 오라고 쓸 수 있겠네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이 원은 뭐랑 같냐면 에이 원 맞냐? 에이 원은 뭐랑 같냐면 사 곱하기 에이 원 알 제곱이랑 같은 거고, 그럼 얘는 에이 원은 사 에이 원 알 제곱이랑 같고 약분되나요? 그럼 알 제곱은 얼마냐면 사분의 일인가? 따라서 R이 될 수 있는 거는 뿔마 이분의 일이겠네요. 근데 첫째 항이 양수라고, 일단 첫째 항이 양수라는 걸로 이거, 이건 모르겠네? 첫째 항에 따라서 달라지겠네요. 여기다가 대입해주자. 여기다 첫 번째 R이 이분의 일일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그래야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이분의 일일 때 대입하면 이분의 일 에이 원 플러스 팔분의 일 에이 원이 오인가요? 그럼 얘네 계산하면 얼마야? 팔분의 오 에이 원이 온 건가? 그러면 에이 원은 얼마야? 팔인가요? 얘 무조건 얘가 맞겠네. 첫째 항이 양수니까. 그래도 뭐 혹시 모르니까 얘도 해볼게. 얘도 해보면은 지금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원, 그지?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에이 원이 오라는 거겠네, 그러면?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분의 오 에이 원이 오니까 안 해도 되지? 어, 그럼 내가 지금 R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랑 에이 원이 팔이라는 거 찾았고요. 문제에서는 뭐 하고 있냐면 이 에프엔이 영보다 작게 되는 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물어봤네. 음. 자, 그러면 에프엔을 다시 쓸게요. 에프엔. 에프엔은 지금 내가 얘네 쫙 곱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에이 원 싹 다 에이 원으로 바꾸면 에이 원은 몇 번 곱해지는 거야?
N번.
얘 에이 원 알이고 얘 에이 원 알 제곱이고 얘 에이 원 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일 거 아니야? 그럼 지금 에이 원은 지금 n번 나오는 거 맞아요?
네.
어, 맞네요. 그러면 에이원을 n번 곱하라는 건 어떻게 쓸 거야?
A N 삼
에이원의 n승. 그지? 그 다음에 R 봐봐. R은 지금 다 지수가 다르니까, 근데 밑은 같으니까 이거 지수의 무슨 법칙이지? 합법칙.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지수 합법칙이니까 에이원 n승의 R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쭉쭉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라는 거네요. 어, 얘는 지금 우리가 바꿀 수 있지. K 공식. 이거 뭐라고 바꿔요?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N의 N
맞아? 어, 그러면 다시 써주면 로그 이에 에이원의 n승의 R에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근데 에이원이 얼마냐면 팔이었어. 다시 로그 이에 이에 삼 엔, 그죠? 그 다음에 R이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것까지 됐어요? 그럼 얘는 계산하면은 이거 어차피 지수 내려올 거 아니야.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이게 에프엔이겠네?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영보다 작아지는 거? 어, 일단 이거 그냥 이 차 부등식일 것 같은데? 그죠? 얘 일단은 이로 통분하면 얼마? 이분의 육 엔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이 영보다 작다 요건가요? 그러면 얘는 양변 뭐 곱할래? 마이너스 이 곱할래? 양변에. 그러면 얘 얼마 되냐면 얘 약분될 거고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n제곱 원래 칠 엔이었는데 마이너스 칠 엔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그럼 n에 엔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크다니까 n이 영보다 작거나 또는 n이 칠보다 크다지? 자연수 n의 최소값은 팔. 음, 이것도 뭐 잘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수열이 확실히 쉽다. <laughs> 그지? 확실히 도형보단. 삼십오 번. 이런 거? 원래 유형이 내가 말했지. 유형이 마지막에 있는 문제들이 조금 어렵게 내는 거고 여기는 괜찮긴 한데 일단 같이 봐볼게. 어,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일 때 어, 시그마 n이 일부터 이십까지 갈 때 저거의 값을 구하래. 자, 내가 얘 이렇게 바꿀게. 얘는 내가 다시 쓰면 에스엔이죠? 어, 에스엔이 지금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인 거지? 근데 내가 에이엔을 구해야겠네. 어, 에이엔을 구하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S N 마이너스 일을
그렇지. 에스엔 마이너스. 그럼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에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요거 해줘야겠죠? 어, 뺄게요. 이거 빼면 에이엔은 n제곱 없어지고 이엔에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에 이거 이엔, 이엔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인데 플러스 이까지. 어, 그럼 얘 정리하면 이엔 플러스 일. 이거 맞아요? 맞아요?
맞, 맞지 않을까요?
어, 이게 맞아?
어, 음, 아니요. 해봐야 돼요.
어?
에이 일 넣어봐야 돼요.
에이 일 넣어봐야 돼요?
네, 에스엔에 일 넣어서
에스 원 얼마야?
사,
에이 원.
삼, 네,
둘이 다르네? 그지? 얘는 솔직히 넣어볼 필요 없고 일단 n이 이 이상이다 이거 무조건 써놔야 돼. 그리고 에스엔이 지금 이 차식인데 상수 있으면 어쨌든 첫 번째 항도 등차 아니잖아. 기억나요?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이 등차 수열이잖아. 이 차식인데 상수항 있으면 등차, 첫 번째 항도 등차 아니에요. 두 번째 항도 등차고 막 이래. 이거 놓쳤구나, 네가. 이거 맞아요?
네,
음. 그럼 에이 원은, 그럼 에이 원은 얼마냐면, 아, 그래서 이거 헷갈리겠다, 문제 풀 때. 자, 에이 원이 얼마냐면 에이 원은 사야, 사. 그지? 에이 투는
오,
오. 에이 삼은
칠,
칠. 에이 사는 구. 에이 오는 십일 일단. 어, 그 다음부터는 두, 이십 커지는 거야. 얘만 아닌 거야. 오케이? 그러면서 이거 볼게요. 자, 어, 지금 시그마 n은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 풀어야 되거든요. 음, 일단은 부분분수로 변형 써야지. 분모가 곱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그럼 이거 풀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일 시그마 있고 에다가 에다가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건 알죠? 일부터 한번 넣어봐봐. 일부터 넣으면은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분의 일. 그치? 에다가 요거 넣으면은 얼마예요? 에이 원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투분의 일. 그치? 근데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이 얼만데?
일,
일이죠? 이거 안 쓸게. 에다가 플러스 그 다음에 이 넣으면 에이 삼 빼기 에이 이분의 일이지. 에이 삼 빼기 에이 이분의 일 얼마야?
이분의
어, 그 다음부터 쭉 다 이분의 일이야. 그 이 넣었으니까 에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또 플러스 이분의 일에, 그치? 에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사분의 일. 여기까지 뭐 다 똑같지. 에다가 플러스 쭉쭉쭉 가서 또 이분의 일에 마지막에 뭐일 거냐면 에이엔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어차피 지워질 거니까 숫자로 안 넣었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쭉 지워지지?
어디까지 지워져요?
에이엔까지.
에이엔까지. 그럼 결론적으로 뭐가 남았냐면요. 에이원분의 일, 사분의 일. 에다가 얘는 에이투분의 일이랑 이분의 일, 에이투분의 일 빼줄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투분의 일이 얼마야? 오분의 일. 그 다음에 또 마지막 항에 이분의 일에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지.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 뭔데?
어,
아닌데? 아, 이십까지였구나. 얘 A, 얘 이십이고 얘 이십일이겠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뭐 n가 하나씩이 나와서 갑자기 이상했어. 에이이십일은 얼만데요?
사십삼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이십일. 사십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어, 이거 계산해야겠네. 그래서 틀렸구나. 그럼 얘 얼마냐면 얘는 지금 십인가요? 십? 얘는? 어, 그러면 이거 뭐로 통분하냐?
그 수가 원래 커요.
아, 그래? 그러면 일단은 소인수, 소인수? 아니, 어, 최소 공배 찾아보자. 얘 얼마? 육십팔이야? 아, 팔십육이야?
네.
아, 이, 이, 사, 오. 여기서 바로 안 되네. 그럼 얘 얼마예요?
이십 아니, 육십.
이십 곱하기 사십삼 분의 얘는 오 곱하기 사십삼이 분자일 거고, 그치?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십삼이 분자고, 얘는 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그럼 얘 얼마냐면은 이십 곱하기 사십삼 분의 얘네 계산하면은 사십삼 곱하기 삼 빼기 십인가?
네.
그럼 얘네 계산하면은 백이십구? 그럼 얘 최종적으로 얼마야? 어,
팔십, 팔백육십.
팔백육십 분의 백이십구?
백십,
아, 백십구네? 되는 거 있냐?
그거가 답이에요.
아, 그래요?
네.
삼으로도 안 되고 얘는? 그치? 어, 이것밖에 안 되겠네. 얘 때문에 백십구 때문에. 얘 둘이 더하면은 답 나와요?
네.
구, 칠, 구 이렇게 되겠네요. 아, 뭐 답은 어쨌든 풀면 되는 건데, 예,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이잖아. 알겠지? 어, 수야, 이, 이것만 하면 돼요?
네.
진짜? 별표 친 거 이런 거 없었어? 괜찮아요?
아, 그냥 계속 푸니까 나왔어요.
알겠어.